우리가 세상 사는 날 동안 예상했던 일, 예상하지 못한 일, 예상을 하고 있었던 일을 만났을 때는 당황하지도 않고 잘 대처할 수도 있고 또 하나하나 생각해가면서 정리하면서 할 수 있지만, 갑자기 예상하지 않았던 일을 만났을 때는 당황하게 돼요. 또 <clears throat> 평소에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이 발휘할 수 있는 역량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 것이 예상 밖 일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몇 대 몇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교차로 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대부분 예상하는 일이 한 9개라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 한 개가 우리 인생을 전체를 좌우하는 거예요. 뜻하지 않는 사고를 만났다. 그러면 1년에 우리나라의 1년에 교통사고로 공식 통계로 10,000명이 죽어요. 10,000명이 교통사고로 다치는 사람까지만 얼마나 많아요. 뜻하지 않는 일을 만나는 거 아니에요. 또 전혀 생각지도 않아서 평소에 건강했어요. 건강 걱정하지 않고 또 건강관리 본인이 잘 했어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병원에 갔더니, 말기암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면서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경험한 사람들 이야기도 들어봤어요. 우리 인생의 삶에 또 사업이나 직장이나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어려움이 찾아와서 뒤집혀지는 어떤 그런 결과가 왔을 때, 예상 밖의 일이 우리를 찾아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방법과 우리가 하는 방법이 많이 다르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하시는 방법에 만일에 그 방법대로 우리가 따라가고 그 방법대로 적용을 할 때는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예상 밖에 예상하고 세상을 사니까요. 그런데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거예요. 첫째는 정신을 못 차린다고요. 사고를 만났다든가 아까 말씀드린 이 급한 일을 만났을 때는 정상적인 사고나 신앙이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멈춰버려요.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데 사실은 보면 우리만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나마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를 그런대로 지금 잘 방어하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보다 더 잘하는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 요즘 뉴스 들어보면 그렇잖아요. 그런데 반드시 우리가 어떤 예상할 수 있는 것과 예상할 수 없는 건데, 예상을 할 수 없는 건 뭐냐면 지금 걱정하는 게 무증상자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는 사람하고 만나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예? 우리가 평소에 할 수 있는 건 철저히 관리하고 조심하고 또 억제하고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의 이 본문은 예수님이 던져주시는 한 번의 그 시범 케이스라 할까요? 한번 모델로 보여주신 사건이 이 지금 풍랑치는 바다에서 오늘 일어난 이 사건 앞에 있었던 사건이 뭐냐면 오병이어의 사건이었어요. 사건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일들이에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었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기적이기 때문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5,000명이 되었다. 여자와 어린아이 제외하고도 5,000명이 되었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예? 12광주리가 남았다. 또 처음 시발점은 어떻게 됐냐 하니까 날도 저물고 먹을 것도 없는 들판에 지금, 예? 앉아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어린애가 가지고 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께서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기 시작했는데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예상을 했던 얘기냐고요. 예상 밖의 사건을 지금 예수님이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 이 지금 풍랑치는 바다에 일어난 사건 앞에 있었던 오병이어의 기적이 앞에 있었던 것인데, 이게 끝나자 말자 예수님이 즉시 제자들을 재촉해가지고 무리를 보내는 동안 빨리 건너편으로 건너가라. 이 지금 이야기 내용 본문이 이 내용이에요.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 앞에 있었던 사건을 우리가 오병이어에 있었을 때 어린애가 지금 아무것도 먹을 수도 없고 어디 떡을 사러 갈 수도 없는데 어린애가 보리떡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왔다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예? 어른이 먹기에는 부족한 거예요. 어른 한 사람이 먹기에도 작은 빵이란 말이에요.
물고기도 작은 거고. 그러면 이게 식사 대용으로 만족할 양이 아니란 말이죠. 근데 이거라도 예수님 어떻게 해볼 수 있습니까? 가져왔는데 축사하시고 나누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그냥 보지만 성경을 보세요. 상황적 분석으로 볼 때 옆에 제자들이 지금 보고 있잖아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시는데 제일 가까이 50명씩 띠를 앉히시고 나누어 주기 시작하는데 제일 앞에 있던 사람하고 제자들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지켜볼까요? 나눠주면 없잖아요. 그 다음에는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예? 앞에 앉은 사람은 내 차례가 올까 안 올까? 우리는 이미 결과를 다 아니까 그렇지만 지금 앉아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거 언제 끝날까 조마조마하게 바라보고 있을 거고, 앞에 앉은 사람은요. 여기 지금 우리 아멘 찬양대도 지금 빵 한 여기 내가 한 몇 개 눈에 안 보이는 거 주면 제일 첫 번째가 내한테 돌아올까? 그거부터 생각 안 하겠어요? 에, 안 그렇겠어요? 똑같아요, 조건이. 그런데 여기 예수님 제자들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은 더 잘 알잖아요. 숨겨놓은 것도 없고 있는 건 전부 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인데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나누는 거예요. 계속 나누는 거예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끝까지 다 하고도 다시 12광주리가 남은 이 기적을 본 제자들이 바로 지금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빨리 건너편으로 건너가라. 이 갈릴리 호수가 둘레가 53km라 그래요. 남북이 약 한 24km, 이쪽 동서는 한 11km 되는데 수심은 대충 보면 한 26m에서 43m라는 것이 요즘은 이제 물이 좀 줄어서 그렇다는데 그 정도의 지금 헐몬산에 내린 이슬로부터 시작해서 물이 내려가지고 온 호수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에 지금 물량의 한 3분의 1을 갈릴리 호수에서 끌어들여서 써요. 지난번 6일 전쟁 벌어졌을 때 골란고원에서 시리아하고 싸울 때 이 지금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이 지키려는 게 왜냐하면 여기를 뺏기면 수원지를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골란고원에 죽기 살기 전쟁을 했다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골란고원을 확보해 있어서 이 지금 수자원을 쉽게 이야기하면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런데 이제 건너가라. 이제 건너가는데 성경 본문에 보면 밤 사경쯤 되었다 그랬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저녁 시간을, 밤 시간을 경으로 보았는데 일경이 6시부터 9시가 일경이에요. 이제 일몰이 시작돼서부터 9시까지. 그리고 이경이 9시부터 12시까지가 이경이에요. 밤 시간을. 삼경은 이제 12시부터 3시까지가 삼경. 사경, 밤 사경쯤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자, 그러면 사경이면 지금 시간상 보면은, 예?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 해 뜨기 전 3시면 아직 깜깜하잖아요. 아주 사람이 육신으로 버티기는 제일 힘든 시간이에요, 사실은. 새벽 3시. 예. 우리 새벽기도 5시 하잖아요. 보통 뭐 5시 반에 하는 교회들도 있는데 지금 저희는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5시에 새벽기도 하는데, 이 3시라는 시간은 인간의 몸이 가장 힘들 때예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가고 있는 수리를 떠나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했다. 쉽게 말하면 풍랑이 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지금 해저보다 낮아가지고 한 209m 이쪽 저쪽 낮은 데가 이 갈릴리 호수예요. 그러면 바꿔 이야기하면 이게 기압 차이로 인해서 굉장히 풍랑이 자주 일어나는 그런 호수란 말이에요. 풍랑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제 죽을 지경인 그런 상황을 만났는데 조금 전에 앞에서 있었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저들이 뭘 깨달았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성경이 말씀하는 메시아다. 이것을 확고하게 정리해야 되는데 아직 떡을 먹으면서도 그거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도 거기에 대한 확신은 없는 거예요. 아, 마치 마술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실 수도 있구나. 그런 다음에 오늘 이루어지는 본문이에요. 밤 사경에 풍랑이 침으로 이제 죽었구나. 막 배가 이리저리 막 지금 풍랑 치면서 뒤집혀질 경경인데 놀라운 게 누가 바다 위를 걸어오는 걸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 소리 지르거늘.
이 성경 이래 말씀하니까 뭐라고 소리 질렀는지 모르겠어요. 뭐 별소리 다 했을 거예요. 또 믿음 없는 사람은 엄마야도 했을 거고, 뭐 이건 뭐냐고 소리 지르고 막 두려워서 지금 소리 지르는 거니까요. 예전에 제가 미국 공부하러 다니면서 한번 했는데, 이야, 비행기를 타고 갔는데 싼 비행기를 끊으려고 노스웨스트 동경에 한번 도착했다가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는데, 나도 생전 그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그 다음에 나처럼 좀 담대하다 생각했는데 비행기 탈 때마다 그 다음부터 습관이 확 달라졌다. 다른 사람 뭐라도 앉으면 벨트 매기 전에 기도한다고. 하나님, 잘 비행기가 땅에 랜딩 되도록 내 마음이 불안하지 않게 해주시고 옆에 가는 모든 일행들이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롤스웨스트를 타고 갔는데, 예, 동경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한 200m 이상 떨어지는 거예요. 쿵 하더니 확 떨어지는데. 여러분 비행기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래 가다가 이렇게, 예, 쑥 내려갈 때는 뭐가 다 빠져나가는 것 같잖아요. 안 타봤어요? 뭐 약간 내려가는데도 뭐가 쑥 몸에서 뭐가 빠져나가는 건데 그게 아니고 한 200m 이상, 내 느낌이 뭐 정확한지 물어보도 안 했어요. 그냥 쿵 떨어지더니 두루두루루 하는 거예요. 이게 비행기가 중심을 먼저 쿵 하더니 두루두루두루 하는데, 이야, 엄마야 하는 사람이 없냐? 비행기 그게 다 산소 마스크가 다 내려오니까 엄마야 하는 사람이 없냐 뭐냐 난리가 난 거예요. 나는 뭐라 했겠어요? 아니, 나는 뭐라 했냐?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주여 아니에요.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 아까 뭐 예상치 않는 일을 만나니까 딱 머릿속에 딱 첫 번째 들어오는 게 죽었구나, 떨어지는구나. 딱 첫 번째, 그게 두 번째 싹 지나가더라고. 머릿속에 한순간에 모든 일들이 싹 지나가는데, 예? 아, 죽었구나. 근데 그 다음에 딴 생각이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게 쾅 떨어질 때는 놀란데 그 다음에 두루두루두루 균형을 못 잡아가 비행기가 두루두루두루 막 이러는데 그때 이쪽 저쪽 막 하는데 위에 산소 마스크는 다 쏟아졌어요. 그때 나는 처음에는 솔직히 부끄러운 얘기지만 내가 목사란 걸 잊어버렸어요. 아, 진짜요. 죽는구나 생각만 딱 나는데 두두두둑 하고 어느 정도 중심 잡힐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예? 그때서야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도 중심 잡아가 한 번 더 떨어질까 봐 나도 모르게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만일에 이 비행기가 떨어지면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서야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 여러분, 어려운 문제나 급박한 문제가 생기면요, 중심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막 툭 떨어지자마자 주여 살려주옵소서 막 그냥 이래 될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어요. 쿵 하니까 그냥 200m 이상 떨어진 것 같은데 정신없어요. 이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자들이 물 위에 뭔가 눈에 뭐가 걸어오는데 예수님인 줄 보시고 소리를 지르고 처음에는 유령인가. 근데 예수님 말씀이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던지는데 풍랑은 여전히 당시에 이제 치겠지만 이때 베드로가 반응을 일으켜요. 다른 제자들은 나서지도 못하니까 아예 성격적으로도 못 나서니까 베드로가 반응을 일으키잖아요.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해주십시오. 대단하잖아요. 용기가. 잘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 이때 다 알아보는 거예요. 교회 일도 해보니까 꼭 감당도 못하면 나서기는 잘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는 도망가버려요. 여러분 이게 쿵 하고 하니까 정신이 없더라니까요. 예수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확인하고 난 뒤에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해달라고 한다고. 이 세상 말로 하면 간도 커요. 그러니까 말고의 길을 자르는 거 아니에요. 설치는 거 그냥 한마디로 그냥 나서기 좋아하니까 주님이시거든 자기를 물 위로 걸어오라고 그러신다. 물 위를 걸어오라고 해주세요. 오늘 본문 그대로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 아니신 것으로 생각하니까 앞에 붙은 수식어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만일 주님이시면, 만일 주님이시면. 예수님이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는지라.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자, 그러면 베드로가 어떻게 됐어요? 물에서 내렸어요. 예? 몇 발자국 뛰었는지 이거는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물 위로 걸어, 물 위로 오라 하시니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 일단 갔다고 이게. 그럼 정상적인 상태 같으면 이게 상식적으로 물 배에서 내려서 지금 풍랑을 치는데 물 위에 내리면 어떻게 돼요?
바로 빠져야지. 이게 바로 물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만일에 주님이시거든 물 위를 걸어오게 해주십시오. 오라 하니까 베드로가 담대해져 가지고 물 위를 걷다가 지금 빠져나가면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 가지고 다 붙잡으시며 하시는 말씀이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여, 너가 왜 만일 예수님이면 다 하라 해놓고 왜 믿음이 적은 자여 의심하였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자, 여기서 오늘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걸 정리할 수 있어요. 바람을 보면 빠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어려운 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예상했던 일과 예상치 않는 일을 만났을 때는 순간적으로는 아무리 믿음이 좋고 아무리 은혜가 있고 다 소용없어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면서 사고를 만났을 때 똑같은 상황인데 잠시 정황이 어느 정도 되면 바람을 보면 안 돼요. 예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무엇을 보며 가느냐는 세상은요, 무엇을 보고 가느냐는 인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대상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만일에 예수님이면 예? 오라 해주세요 하니까 만일이라는 것에서도 바다 위에 물 위에 지금 발을 디뎠는데 바람을 보고 빠져가는 베드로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주님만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방법을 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길을 내시는 거예요. 바람을 보면 방향이 하나도 안 잡혀요. 어떻게 될 자신도 없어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 거로 보여요. 반대로요, 바람이 아닌 바람을 잠재울 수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 이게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요 앞에 붙은 게 진실로, 이제 보니까 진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고백하는 거거든요. 세상에 불어오는 바람이 거셉니다.
이 세상에 불어오는 바람을 볼 것이 아니고 주님을 바라보면요, 주님이 길을 여시는 거예요. 또 새로운 인생을 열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뭣도 모르고 떠밀려 가지고 정말 신학교 올라와서 교회를 개척해서 이 긴 시간 동안 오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어요. 내가 의심하지 않고 기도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이 들으셨다. 내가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가 믿는다 하지만 바람을 보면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다 무너지거나 깨어지거나 엎어지거나 할 수밖에 없어요. 아까 제가 비행기 타던 경험을, 그 다음부터는 비행기 탈 때마다, 여행 비행기 티켓 받고 비행기에 딱 앉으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말하지 않고 기도부터 한다. 하나님, 이 비행기가 땅에 잘 내릴 수 있도록 나와 동행하는 사람에게 함께해 주시라고. 경험적인 거예요. 바람을 보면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인생에 불어오는 어떤 바람이든 예상을 할 수 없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을 극으로 바꿔놓기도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도 하고 이길 수도 있게 하는 것. 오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소이다 고백하는, 바람을 보고 빠져갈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도전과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승리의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